음, 안 죽어. 안 죽어라. 무빙 해주고 이렇게. 씩씩씩씩씩씩씩. 어, 잠깐만, 왜 이렇게 세? 뭐야, 뭐야. 좀 개새끼야. 어? 뭐야. 아, 나 내려서 죽이려고 했는데? 야, 내가 오더한다. 빨리 데려와, 쟤네 네 명. 오늘 한다고 했거든, 진짜? 오, 아, 부르면 올 거야, 아마. 야, 내가 대장할게, 진짜. 아, 너 요플레 시골 간다고 했는데? 아, 맞다. 아니, 욕하려면 나랑 일단 배그 일 대일 방 해서 이기면 욕해. 알겠지? 아니, 자연아, 너 할 줄 알아, 너 이거? 너 총게임 할 줄 알아? 너 군대 다녀왔니, 너는? 어, 군대 다녀왔냐고, 넌. 조준점 정렬이 뭔지 알아? 일 대일 뜨자고? 떠 일 대일. 이거 일 대일, 백에 일 대일 있어, 이거? 어, 내 거야, 새끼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루이스 수아레 저 새끼 내 방에서 맨날 인사해달라 이지러면서 내 방에서 나 존나 까더라. 맨날 내 방에서 맨날 인사해달라고 하더만 다른 방에서 내 욕 존나 하더라고. 아니, 뒤끝이 아니라 그냥 맨날 나한테 인사해달라고 하는데 다른 방에서는 저- 그런 채팅하니까 좀 그러더라고. 어? 잠깐만, 한 명 있다, 저기. 오케이. 바로 죽이러 갈게, 바로. 저네들 살려주면 안 돼. 이 집이었지.
어, 빨리 죽여야 되는데, 쟤. 어, 다른 사람 거 많이 보고 배웠지. 어제 하루 종일 배그 방송 보는 것 같은데, 혼자도 하고 해보고. 근데 이게 확실히, 아, 어렵더라, 이 게임이. 어디 갔냐, 이 새끼. 죽이고 싶은데. 어, 여기, 여기 왔다 간 것 같은데? 총이 없는데? 아, 이거 버리라고 했지. 천백팔십오 전데 뭔데? 내 거 아니야, 근데 이 아이디. 나는 존나 많이 이겼어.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해서 스쿼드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나는 뭘 해야 될지 몰라, 게임을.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수류탄. 야, 뭐가 좋아, 이거. 에스십이랑 벡터 중에. 이게 지금 좋지. 엠십육이랑 S. 아, 무조건 벡터?
여기 애들 분명 있을 텐데. 여기 내가 아까 왔던 데인데. 아니 그러니까 너네가 좀 약간 진지하게 보지마. 왜냐면 나는 당연히 배틀그라운드 초보니까 그걸 감안하고 봐야지. 미친놈들아. 내 방에 와가지고 파카 이런 사람들 어? 실력을 원하면 그 방송을 해야지. 내 방송 왜 와? 그러면 이해해야죠 당연히 여러분들. 아, 화난 게 아니라 맞는 말이잖아요 솔직히. 총소리 들렸다. 욕 안 했어요 나는. 전 욕 안 해요 원래. 수직 손잡이 벡터에 끼라고. 알겠습니다. 수직 손잡이 어디 있었지 아까? 아, 기억이 안 나네. 왜 이렇게 방이 많아. 어 이거 어, 꺼지고. 어 이렇게 어지러워. 어우, 씨. 빨리 싸우고 싶은데 나는. 템창이는 전술 개머리판 끼라고요? 알겠습니다. 밀배 가다 샷발 키워요. 오케이, 그거 좋은 생각이다 진짜. 이런 거 그런 거 좋아. 밀배 갈게요 바로. 부품 많은 총 부품 안 끼면 성능 굳어요. 아 그래? 부품 끼면 그 총이 세지는 거야? 뛰어서 지금, 지금 가면 안 된다고요? 그럼 어디 갈까 지금? 이렇게 이제 이, 이대음에 탄창 버리라고요? 어떤 거 탄창 버려? 아 이거? 그 다음에 어, 어, 여기서 어떻게 게임을 진행해야 돼요 여러분들? 레드 존 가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차를 얻을게요 그러면. 차는 이제 도로에 있다고 하니까 차를 먹을게요. 도로로 가가지고. 아, 그 게임이 진행되면 이제 파란색 쪽으로 가야 돼. 어쨌든 레드 존을 가야 되잖아. 그 여기 자기장을 벗어나야 되잖아. 아, 레드 존 가지 말라고? 근데 도로가 안 보여 왜? 아, 여기 있다 도로. 반대로 가야지.
뒤에 차 있다고요? 어디 뒤에 차가 있어요? 이거 폐차고. 이게 차야? 오, 예. 아, 저게 레토나. 아하. 어, 나 이거 군대에서 타고 다녔던 건데, 이거. 방탄헬멧 끼고 뒤에. 쉬. 이제 가고. 아, 레드 존 가볼게, 한번. 그러니까 이걸 같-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면서 배워야 되는데. 같이, 하- 어, 잠깐만. Hello. 뭐야, 이 새끼, 뭐야, 이거. 내려, 이 새끼야. 존나 못하는데? 오케이, 붕대 좋고요. 아하. 와, 이 새끼 템 왜 이렇게 많아, 얘는. 어씨. 아, 아무 팬클럽 뭐야, 미친놈들아. 비니는 패션이지, 패션. 야, 폭격전으로 갈게. 안 되겠다. 어, 잠깐만. 어디 쏘는데, 어디서, 어디 쏘는 거야, 이거? 어디 쏘는 거야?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뒤다, 이거 뒤, 뒤다. 어? 이 새끼 핵인가?